안녕하십니까. 어, 행정구제 사무소장입니다. 어, 여러분, 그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뭐 성묘도 그리고 또 뭐 때에 따라서는 여러 가지 그 친지들과 가까운 친족들을 만나고 어, 재미난 대화도 하셨는지, 어, 어쨌든 오늘은 제가 시간이 되어서 여러분께 예, 우리가 회사를 다니다가 아, 내 사정에 의해서 그만두게 되었을 때, 만약에 그만두며 두고 말아버리면 옛날에는 그만두었으면 끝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어, 실업급여 신청안을, 신청을 해서 실업급여를 받는 어, 그런 예, 법이 생겨서 어, 요즘 사람들은 좀 어, 옛날에 비해서 좀 혜택을 많이 보는 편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실업급여 신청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는데, 어, 첫 번째로 어, 신청 자격, 두 번째로 신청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그 실업급여 신청하는 그 신청 자격은 어, 첫째로 어, 퇴사 후 뭐 지체 없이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에 방문해서, 여러분이 방문해 하셔야 됩니다. 어, 실업신고를 해야 되고, 또 실업, 실업급여 수급 자격 인정 신청을 해야 됩니다. 자, 그냥 그만둔 게 아니고 다시 한번요. 어, 회사를 퇴직 후 지체 없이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에 가셔서 어, 실업신고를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실업급여 수급 자격 인정 신청을 해야 됩니다. 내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그 인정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번이 첫 번째 신청 자격이고요. 두 번째는 어, 퇴직 당시 연령과 퇴직 당시의 나의 나이와 고용보험 가입 기간에 따라서 어, 백이십 일에서 이백칠십 일 범위 내에서 어, 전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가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어, 회사를 다닐 때의 퇴직 당시, 당시의 연령과 그리고 어, 고용보험 가입 기간에 따라서 고용보험을 얼마나, 그러니까 근무를 얼마나 했냐에 따라서 그 기간에 따라 달라지겠죠. 어, 고용보험 가입 기간에 따라서 백이십 일에서 이백칠십 일 범위 내에서 어, 전 평균 임금의, 내가 근무할 때 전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가 지급이 됩니다.
그 신청 자격이죠. 그러니까, 어, 백이십 일이면 사 개월이고 삼, 사, 십이, 그죠? 이백칠십 일이면, 어, 삼, 구, 이십칠, 구 개월이 되겠죠. 어, 사 개월에서 구 개월 범위 내에서, 구 개월 범위 내에서, 어, 자기가, 아, 회사를 다닐 때 받았던 봉급의 육십 퍼센트를 임금의, 평균 임금의 육십 퍼센트를 지급을 받게 됩니다. 아, 백이십 일에서 이십이, 이백칠십 일 범위 내에서, 그러니까, 어, 사 개월에서 구 개월 범위 내가 되겠습니다. 자, 이, 이런 신청 자격을 갖고, 어, 신청 방법은 어떻게 하느냐? 어, 전산망 따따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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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워크 더블유 알 케이 점 지오 점 케이알을 통해서 구직 신청을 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퇴직을 했으니까 이제 영원히 그만둔다가 아니라, 아, 다음에 내가 이거 퇴직을 했으니까, 퇴직 사유와 어떻든 간에 퇴직을 했으니까 내가, 어, 다시, 예, 구직을 하겠다고 구직 신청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를 방문해서, 어, 신분증 지참해야 되겠죠. 어, 신분증 지참하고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를 방문하셔서, 어, 거기서, 어, 실업급여 신청, 자, 실업급여 신청자 취업지원 설명회에 참석해야 됩니다. 어, 실업급여를 신청을 한, 하는 자가 취업지원 설명회를, 설명회에 참석을 해야 됩니다. 이게 신청 방법의 조건입니다. 자, 세 번째로, 어, 고용센터 취업지원 설명에 따라서, 어, 수급 자격 인정서 및 재취업 활동 계획서 작성을 하여 제출해야 됩니다. 수급 자격 인정서 및 재취업 활동 계획서를 잘 작성해서 제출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어, 취업 설명회 종료 후, 취업, 어, 취업 설명회가 끝나면 이제 개별 상담을 하게 됩니다. 담당자와. 그래서 추후 일정을 안내받고, 어, 그 다음에 추후 일정을 안내받게 됩니다. 개별 상담을 하면서 하면. 그 다음에 관할 고용센터는 원칙적으로 접수 후에 십사 일 이내에, 어, 수급 자격, 어, 인정 여부를 결정 통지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절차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명은 지금 쉽게, 어, 간단하게 했죠. 그러나 간단하지만, 어, 요 부분은 빠뜨리면 하나도 안 됩니다. 다 이대로, 어, 시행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여러분께서, 어, 실업급여를 수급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업급여를 어, 신청하는 방법, 자, 다시 한 번만 되풀이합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방법은 어, 우선 어, 신청 자격을 갖춰야 됩니다. 그럼 첫째, 신청 자격을 갖춰야 되는데, 신청 자격은 퇴사 후에 지체 없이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에 가서 어, 실업신고 및 실업급여 수급 자격 인정 신청을 받아야 됩니다. 실업급여 수급 자격 인정 신청을 해야 되죠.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어, 퇴직 당시 연령과 아, 그리고 고용보험 가입 기간에 따라서 백이십 일에서 백칠십, 아, 이백칠십 일 범위 내에서 전 평균 내가 받았던, 회사 다닐 때 내가, 내가 받았던 임금의 육십 퍼센트가 지급됩니다. 그러니까 백이십 일에서 어, 고용보험 기간에 따라서 어, 백이십 일에서 아, 사 개월에서 어, 구 개월 범위 내에서 내가 실업급여를 받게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런 자격을 갖고, 신청 자격을 갖고 신청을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냐? 신청 방법을 말씀드립니다. 어, 전산망 따따따 어, 워크 점 지오 점 케이알을 통해서 구직 신청을 해야 되고요. 구직 신청을 해야 됩니다. 어, 전산망을 통해서. 아, 그 다음에 거주지 관할 고용센터를 방문해서 신분증 지참하고, 어, 내가 살고 있는, 어, 거주자 관할 고용센터를 방문합니다. 그래서 실업급여 신청자 취업 지원 설명회에 참석을 해야 됩니다. 자, 내가 아, 취업을 앞으로 하겠다는 취업 지원 설명서에 참석을 해야 됩니다. 설명. 그 다음에 설명회. 왜냐면 여기서 그냥 내가 앞으로 취업할 생각이 없다. 그럼 실업, 실업급여는 받을 수가 없죠. 왜냐면, 어, 내가, 아, 계속 앞으로, 어, 취업 지원을, 에, 설명회를 참석해서 이렇게 이렇게 취업을, 에, 하겠다는 그런 신청서를, 에, 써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고용센터를 취업 지원 설명에 따라서, 어, 수급 자격 인정서, 수급 자격, 내가 이거를, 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인정서 및 재취업 활동 계획서 작성서, 어, 재취업 활동 계획서를 작성하여 제출해야 됩니다. 재취업의 조건이 되겠죠. 그죠? 실업급여를 신청하는 데는, 어, 취업지원, 재취업, 어, 재취업을, 에, 그, 에, 활동 계획서, 재취업 활동을 이렇게 하겠다. 계획서를 제출, 작성하여 제출한 것이 이것도 하나의 실업급여를 받는데 조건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신청, 그 다음에 취업 설명회 종료가 되면, 어, 개별 상담을 하게 됩니다. 담당자하고. 자, 개별 상담자하고, 어, 개별 상담을 하게 되는데 추후 일정을 안내받게 되죠. 어, 그리고, 어, 네 번째, 다섯 번째는 관할 고용센터는 원천적으로, 원칙적으로, 어, 접수 후, 어, 십사 일 이내에 수급 자격 인정 여부 결정 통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십사 일 이내에 수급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의 인정 여부 결정 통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어, 지금 여러분께서는 이 설명만 듣고, 어, 빨리 따라서, 어, 이렇게 메모를 하신 분도 계실, 계실 거고, 메모를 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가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메모를 하지 못하신 분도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어, 하단의 설명란에 제가 설명한 것 이상으로 상세하게 제가 다 기재를 해 놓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은, 어, 시간이 되면, 어, 그거를 일일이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 어, 읽어보시면 이해가 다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 설명란을 제가 항상, 어, 상세하게 기재를 해 놓습니다. 물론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은 그냥 중요한 타이틀만 몇 개 보이죠. 왜냐하면 이 화면에 다 기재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점 이해를 하시고, 어, 제가, 어, 이게 할 때 설명을 놓쳤다 하더라도, 어, 전체를 다, 어, 설명란에 기재를 해 놓을 테니까, 아, 그대로 읽고, 어, 실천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함께 시청하신 여러분, 어, 제가 오늘은 실업급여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어, 아, 신청 자격과 신청 방법 두 가지를 여러분께 상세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 그래도 모르시면 아까, 어, 설명란을 참조하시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제 방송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유익이 되었다면, 어, 지금까지 에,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어, 알람 그 설정을 하지 않으신 분은, 어, 알람 설정을 하시지 않은 분은, 어, 지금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더, 어, 좋은, 어, 정보를 갖고, 어, 다음 시간에 여러분을 찾아서, 어, 친절하게 상세하게, 예, 방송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어, 오늘 추석 명절 아직도, 어, 남아있죠. 어, 나머지 기간에 편안하게 지내시고, 어, 또, 어, 이제 업무를 시작하면서, 어, 여러분, 어, 또 열심히 이제, 어, 업무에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어, 그리고, 어, 저는 다음에 또, 어, 유익한 정보를 들고, 어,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시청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